안녕하세요. 등기 물거지는 남자 등읽남 인사드립니다. 지난 토요일날 시험방송 했는데요. 너무 지저분해가지고 동영상을 내리고 오늘 다시 똑같은 영상 제 브리핑하면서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늘 그 실시간 방송, 시험 방송 첫 번째 시간은요. 수원 전세 사기 대출에 대해서 어떻게 사기를 쳤고 또 우리는 무엇을 조심해야 되는지 함께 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제 그 경매 사이트 중에 관심 물건 있었던 것 중에 관심 물건 중에 제가 이번 주에 있었던 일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원 전세 사기 대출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블로그 찐 이웃인데요. 컨설턴트, 대출 컨설턴트 하시는 분이고 하루 한보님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하루 한보님 혼자 일하시지 않고 머니 시크릿님하고 같이 대출 관련해서 대출 고민을 해소한 그런 업체가 되겠습니다. 크몽 대출 분야 1위라고 합니다. 대출 솔루션 네이버 평점 5.0 되어 있습니다. 자, 하루한보님의 블로그를 홍보하는 게 목적이 아니고 전세 사기 관련 블로그 글이 있어서 함께 소개하려고 합니다. 자, 제목 이건 몰랐지. 수원 전세 사기의 도구로 쓰인 대출. 자, 대출을 받는데 대출이 좀 사기성 있다. 그리고 완전 사기다. 이렇게 말씀하겠습니다. 수원 전세 사기 대출로 장난친 거다. 물음표 딱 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원에서 일이 터졌습니다. 이게 23년 갑자기 펑 터진 게 아니고 쌓인 것들에 대하여 크게 이슈화가 된 건데요. 일단 기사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경기도 수원 일대에서 전세 사기를 당한 것 같다는 사람.
잠시만요. 여기서 죄송합니다. 잠시만요. 하루 한보님의 영상을 바로 틀면 안 보여가지고, 아니 안 들려서 제가 다른 영상을 틀어주면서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험 방송이기 때문에 매끄럽지 않더라도 좀 이해를 바라고요. 제가 빨리 조치해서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준비가 됐네요. 자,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같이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뉴스 내용입니다.
경기 수원 전
네, 경기도 수원 일대에서 전세 사기를 당한 것 같다는 사람들의 신고가 계속 늘어나고 있습니다. 고소장이 접수돼서 경찰이 수사에 나섰는데 피해자들 가운데 상당수는 계약할 당시 건물에 잡힌 근저당이 진짜로는 얼마인지 잘 몰랐던 걸로 드러났습니다. 왜 그런 건지 먼저 이호건 기자의 설명을 들어보시겠습니다.
경기 수원 전세사기 의혹의 임대인 정모 씨 측과 지난 2020년 11월 권선구 빌라를 전세 계약한 A씨. 모두 15세대가 있는 신축 빌라로 시세 40억짜리 건물에 등기부 등본상 공동담보로 기재된 근저당이 7억 6천만 원밖에 없었습니다.
근저당이 있는 게 좀 찝찝했다라고 말씀드렸더니 7억 6천밖에 없고 해당 건물에는 이분이 워낙 수원에서 임대사업을 오래 하셔서 절대 그런 안 좋은 일이 절대 안 생길 거다라고 말씀.
2년 뒤 A씨는 1년 재계약을 했는데 만기 한 달 앞둔 지금 집주인 정 씨가 잠적해버렸습니다. 알고 보니 이 건물은 이미 은행 채권 최고액이 최대로 잡힌 이른바 깡통주택. 건물에 잡힌 근저당은 7억 6천만 원이 아니고 총 21억여 원에 달했습니다. 집주인이 건물 어디에도 10세대 14억 원에 대한 근저당은 표시돼 있지 않다는 점. 이렇게 4억 원씩 쪼개기 대출을 받은 거를 두세 개로 나누자 보면 세입자는 등기부 등본상 은행 대출이 적은 것으로 오해하기 쉽습니다.
안 좋은 사람이나 그런 소문들이 있게 되니까 그런 분들은 빼고 거의 못 되는 것 같아요.
같은 건물이지만 다른 세대와 묶인 공동담보대출 액수를 알아보려면 다른 세대 등기부 등본을 떼봐야 하는데 결국 중개인이 파악해 알려주지 않으면 쉽지 않습니다.
중개인이 권리관계에 대한 설명 의무가 있긴 한데 딱 집어서 뭐 있다 없다 이렇게 이제 규정이 되어 있지는 않으니까.
잠적한 집주인 정씨 일가는 현재까지 확인된 소유 건물 50여 채 중 40채 가까이 이렇게 공동담보를 설정해 대출을 받은 것으로 알려져 피해는 더 커질 전망입니다.
네, 내용 취재한 이호건 기자 나와 있습니다. 사실 집 계약할 때 우리 집 등기
자, 여기까지. 일단 뉴스는 보시고요. 하루 한보님이 블로그에 어떻게 썼는지 같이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쪼개기 대출을 당했다는 표현을 사용했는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중요한 부분 될 것 같은데요. 제가 여러분에게 여러 명에게 이제 설명을 했었는데 일반인 분들께서는 알기 힘듭니다. 제가 전세 사기 피해로부터 3분 정도 구제시켜 드렸다고 합니다. 정말 몰라서 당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다고 하는데요. 여러분 또는 가족 또는 주변인들께서 꼭 알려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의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대출이 있는 경우는 내용을 제대로 파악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일단 전세 사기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밑에 한 건물에 8개의 호가 나온 건물 되겠습니다. 분양가는 3억이고요. 한 채당 3억입니다. 8개니까 총 24억 되겠죠. 그래서 401호, 301호, 202호, 102호가 팔렸을 경우 나머지 4채에 대해서는 분양이 안 된 상황이죠. 자, 시행사는 다 짓자마자 전부 팔고 싶었지만 안 팔린 것들이 존재하겠죠. 그러면 건축하면서 빌린 이자가 높은 대출을 갚기 위해서 다 지어졌는데 안 팔린 호수들을 묶어서 대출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어떤 식으로 진행되냐, 이렇게 됩니다. 노란색 표시의 호실만 가지고 총 12억이니까 70% 대출 받으면 8억 4천이 되겠습니다. 자, 8억 4천이 됐다는 얘기는 이렇게 안 팔린 것들이 대출을 잡았는데 이러한 여러 개의 담보를 한꺼번에 잡는 것을 공동담보라고 합니다. 등기부 등본에 보면 공동담보 리스트가 나옵니다. 그리고 각 호에 대한 근저당이 설정이 들어갑니다. 자, 8억 4억에 402호, 302호, 201호, 101호 공통점이 뭐죠? 8억 4천이죠. 하나, 둘, 셋, 4개의 공동담보 물건이 8억 4천이라는 겁니다. 따라서 시행사나 은행 입장에서는 굉장히 합리적인 담보 취득이죠. 대출을 여러 개 만들 필요 없이 묶어서 8억 4천 한 번에 내보내고 이렇게 근저당만 각 호수에 설정하면 되겠습니다. 근데요, 이것들을 악용합니다. 어떤 세입자가 2억 8천 보증금을 주면서 201호에 들어간다면 공인중개사 상담할 때 다음에 상황극을 한번 보시면 쉽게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세입자, 앞에 대출이 8억 4천이나 있는데 위험한데요. 보증보험 가입되나요? <coughs> 공인중개사님은 아닙니다. 고객님, 공동담보라는 글자 보이시죠? 저희 건물이 총 24억짜리 건물인데 대출이 8억 4천밖에 없는 겁니다. 경매에 넘어가도 24개에 팔린다면 8억 4천 갖고도 16억 가까이 남은 돈이 남으니 고객님의 전세 보증금은 충분히 돌려받을 수 있죠. 그리고 보증보험 가입은 대출이 있어서 안 됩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딱 봐도 안전하니까 괜찮습니다.
세입자, 그렇다면 24억에 안 팔릴 수도 있지 않나요? 공인중개사, 그럴 수도 있죠. 그렇다고 하면 8억에 팔리겠어요? 최소 18억에 팔릴 겁니다. 그럼 8억 4천 갖고도 10억이 남으니 고객님의 보증금은 안전합니다. 세입자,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계약할게요. 상황극은 이렇게 말을 해봤는데요. 혹시 여러분들 이 대화에서 말도 안 되는 상황이 있다는 거 눈치채셨습니까? 그렇다면 여러분도 여러분의 재산을 지킬 수 있지만 눈치를 채지 못하셨다면 세입자와 똑같이 계약을 하실 것이고 피해자가 될 수 있습니다. 말도 안 되는 것 같죠? 하지만 다음과 같이 정리하겠습니다. 건물 가격은 별개고요. 시행사 명의로는 4개 호실이나 담보가치는 총 24억이 아닙니다. 12억입니다. 12억에 팔리더라도 은행돈 8억 4천을 배당하고 나면 세입자들이 나눠질 가질 돈은 3억 6천인 거죠. 내 채가 3억 6천이면 1억도 안 되는 돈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경매에 넘어간다면요. 12억에 팔릴지 6억에 팔릴지 아무도 알 수 없죠. 그때 시세에 따라 낙찰받기 때문입니다. 최소 얼마에 팔릴 거다 따위는 없습니다. 전세 대출을 사용할 수밖에 없는 세입자들은 당연히 은행이 융자 자체를 해주지 않으니까 여기에 휘말릴 일은 없는데요. 순수 본인 현금으로 전세를 들어가는 분들은 꼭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2억 7천을 한 번에 날아가는 꼴이 되겠습니다. 공인중개사 말처럼 전세 계약을 진행하는 것은 명백한 사기입니다. 업무 과실이고요. 시행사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공동담보라는 것에 대한 제가 무료 특강을 통해 자세히 설명을 한번 다시 드리겠지만 오늘 포스팅 강조드릴 것은 대출이 이미 있는 집에 전세로 들어갈 경우에는 잘 모르겠으면 무조건 보증보험 가입을 추천한다는 블로그 내용이었습니다. 왜냐하면요, 보증보험 가입할 때 보험 가입사는 그 안전한 물건인지 아닌지 보면서 이제 올립니다. 그래서 그 보증보험 통해서 확정을 하거든요. 그래서 보험사가 비교적 안전하다고 판단하면 보증보험 가입이 되지만 안전하지 않다고 판단되면 보증보험이 안 되기 때문입니다. 전세대출도 마찬가지 되겠습니다. 전세대출도 은행에서 알아봤을 때 아, 이거는 큰일 날 것이다. 그러면 전세대출이 나오지 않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현금 모두를 들고 전세로 들어간다는 것은 이렇게 대출 있는 집은 들어가지 말기를 꼭 당부드리면서 전세 사기 관련 수법, 피해자가 되지 않는 방법 하루 한번님의 블로그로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자, 다음은요. 제가 최근에 지지옥션을 통해서 여러분에게 소개하려는 물건입니다. 자, 지지옥션에서 관심 물건이 있는데요. 관심 물건 중에 이번 주 있었던 사건입니다. 기간을 설정해 보고요. 10일부터 13일까지 있었던 물건입니다. 총 3개의 물건이고요. 첫 번째는 오피스텔 되겠습니다. 오피스텔. 다 매각된 물건이네요. 어떤 사유로 나왔고 또 어떤 물건들이 있었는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잠시만요. 생방송이기 때문에 녹화도 되고 해서 이름을 좀 가리는 역할을 하겠습니다. 자, 대전 6개 2022 타경 111646 오피스텔입니다. 오피스텔 8,100만원 감정가인데요. 최저 입찰가가 지금 8,100만원에 나왔습니다. 최저가가 5,670만원이고요. 강제 경매됐고요. 오피스텔 평수는 7평 정도 실내가 되겠네요. 근데 이 오피스텔 같은 경우에는 이제 등기부 등본이 또 어떻게 되어 있는지, 또 물건 명세서 어떻게 되어 있는지, 또 해당 물건지의 위치가 어느 정도인지 보시면 왜 이 가격에 낙찰 받았는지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7천만 원에 낙찰이 되는데요. 응찰자 한 명입니다. 이럴 경우에는 7천만 원이 비싸게 받았는지 싸게 받았는지 한번 알아보셔야 되겠죠. 그래서 전자지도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한번 보자. 봅시다. 지금 이 건물 같은 경우에는 오피스텔이 유성 온천역하고 매우 가깝죠. 한 블록 한 블록 넘어가면 바로 있는 이렇게 유성 푸르지오 시티 오피스텔 되겠습니다. 입지는 매우 좋죠. 여기가 충남대도 있을걸요. 예, 맞습니다. 이쪽에 충남대학교와 유성 온천역 사이에 있는 오피스텔입니다. 수요가 굉장히 많은 도시죠. 이런 도로 같은 경우는. 그래서 본건의 그 매물들 어떻게 나오는지 네이버 매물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이버 매물 중에 오피스텔. 자, 매매가와 전세가를 같이 봐야 되겠죠. 그래서 전체를 놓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푸르지오 단지 비교. 네.
현재 그 넓은 면적은 3억도 나오고 한데요. 작은 평수입니다. 8300, 7700도 나오네요. 7700 그리고 8000. 7700이 가장 낮은 것 같네요. 전세가 8000입니다. 전세가 8000. 매매도 8000. 매매가 7500. 7500 가장 낮죠? 7500. 7500. 네. 7500 되고요. 해당 물건지 전세로 논다 그러면 지금 7천에 낙찰 받았죠. 그래서 8천만 원에 전세를 논다 그러면 아주 적당한 시세인 것 같은데, 이거는 어디까지나 호가이고요. 만약에 월세로 놓는다 그러면 수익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월세는 500에 50 정도 되네요. 500에 50, 500에 60 정도. 500에 50이 가장 낮은 평수. 좁은 면적선으로 비교하니 그러네요. 그러면 50만원이면 1년에 7천만원의 낙찰을 받고 50만원씩 12달이면 600만원을 버는 아주 좋은 물건이죠. 입지도 좋고 물건도 좋고. 제가 이제 조사한 결과로는 응찰자 한 명이 지금 현재 사는 임차인입니다. 그래서 임차인이 낙찰받은 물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물건 대전 중구 무수동입니다. 대전 중구 무수동. 대전 6개 22 타경 8689 주택인데요. 무수동 117-3입니다. 토지 면적은 120.8평이고요. 건물 면적은 49.8, 18.2 이렇게 두 가지의 건물이 있고요. 요즘 그 형식적 경매인데요. 경매 구분에는 임의 경매, 강제 경매, 그 다음에 형식적 경매가 있습니다. 해당 물건 사유로는 공유물 분할로 나온 경매 물건이고요. 감정가 3억 7천, 최저입찰가 1억 8천 되겠습니다. 해당 물건지에 낙찰을 된 경험이 있는데요. 낙찰된 자가 네, 이렇게 3억 7천이었는데 2억 8천 9백에 낙찰이 되었습니다. 으뜸 주식회사라고 해서 대금을 미납했고요. 이 물건이 왜 미납됐는지 알아보니까 시세보다 너무 비싸게 낙찰받지 않았나 생각이 되어집니다. 해당 물건지 또 10월 10일 입찰했었는데요. 응찰자 5명이 들어왔고요. 1위와 2위 차이가 무려 0.45%밖에 차이 나지 않습니다. 해당 매수인이 임땡땡인데요. 왜 매수했는지는 어떻게 변화시킬지는 차후에 봐야 되겠지만, 이런 단독주택, 시골 단독주택은 뭘로 쓸 수 있을까요, 여러분?
남부순환도로가 지나가는 바로 옆에 있는 토지 되겠습니다. 자, 냇가도 흐르고 있고요. 냇가도 흐르고 있고 도로가 지나가고 있고요. 앞에는 산, 자연 녹지 지역 있습니다. 자, 대전의 서대전역에서 쭉 밑에 있는 물건이 오월드, 대전 오월드 밑에 있는 토지 되겠습니다. Road view를 봐야 좀 정확히 알 수 있을 것 같은데요. 해당 물건지 road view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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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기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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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자, 이렇게 시골 길 여기 보시면 이제 냇가가 흐르죠. 냇가에서 길 따라서 쭉 하면은 여기에 있는 단독주택 되겠습니다. 이런 데 같은 경우는 이제 풀빌라로 개발을 한다면 수요가 좀 있을 것 같죠. 그래서 대전 가깝고 그 다음에 농촌이고 혼자 편히 쉬고 가기에는 딱 좋은 풀빌라 추천 지역의 해당 물건이었습니다. 자, 마지막입니다. <clears throat> 제가 이 동영상만 찍으려면은 목소리가 잠기고 막 이러거든요. 그래서 많은 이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서울 물건입니다. 서울 물건. 서울 도봉구 물건인데요. 북부 3개 2021 타경 4819 다세대 주택입니다. 21년도 나온 물건이 지금에서야 낙찰을 받았습니다. 다세대 1억 3,800만 원이거든요. 그리고 지하층입니다. 지하층 비유. 그리고 면적은 16평 강제경매이고요. 해당 물건지에 지도 같이 한번 볼까요? 일단 낙찰자 수 한번 보겠습니다. 13%까지, 17%까지 떨어졌다가 13%까지 떨어진 차에 80%의 낙찰을 받았습니다. 1억 1천만 원의 낙찰을 받았는데요. 해당 물건지 지역에 왜 1억 1천만 원의 낙찰 받았는지 1위와 2위 차이가 6% 정도 차이 나거든요. 그래서 1억 정도면 적당할 텐데 1억 1천에 낙찰받은 이유가 있었는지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매물을 봐야 또 정확한 시세를 볼 수 있겠죠. 근데 방학동은 현재 개발 지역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매물들이 많이 존재하고 있는데요. 요 정도 되는 빌라인 것 같아요. 그래서 해당 물건지하고 똑같은 물건들이 있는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하층이고요. 1억 5천만 원 정도 나오네요. 1억 5천만 원. 인테리어에서 1억 5천만 원. 전세가 8천만 원에 나옵니다. 전세가 8천만 원, 매매가 1억 3천까지 나오네요. 1억 3천, 1억 3천, 1억 3천, 1억 6천. 네, 1억 3천이 가장 싸네요. 또 다른 데 한번 가볼까요? 해당 물건지 주변에 전세 6천만 원짜리도 있고요. 네, 2억 2천. 자, 오늘 물건은 이렇게 해서 여러분에게 소개를 하려는 이유는 얼마나 가치가 있길래 이렇게 많이 떨어진 물건에 입찰자 수가 있다는 게 신기할 따름입니다. 그리고 지하층이고요. 물론 서울의 지하층들은 보상해준다는 말이 있기 때문에 그거 노리고 들어간 게 아닌가 또 생각도 들고요. 자, 감정가 보시고 감정이 제대로 잘 했는지 보시면서 투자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소개 영상까지 해서 3개의 영상까지 해서 여러분에게 소개를 했는데 어떠한 내용이 도움 되셨습니까? 마지막으로 방학동 재개발 이렇게 된 거 한번 여러분에게 보여드리고 오늘 영상 마쳐보려고 합니다. 이게 방학동 물건이거든요. 아까 나왔던 매물이 여기 위치입니다. 여기 방학 1-2 구역. 그래서 그 방학역 옆에 있는 재개발 지역 안에 있는 빌라 다세대 나왔으니까 그거를 한 1억 정도가 적당하지만 1억보다 더 비싸게 낙찰 받아서 처리한 낙찰자가 보게 되죠. 1억 1천만 원에 낙찰 받았죠. 얼마나 수익이 날지는 나중에 재개발 추진위원회 통해서 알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여러분에게 조금이나 도움이 됐으면 하는 집들을 내놓았고요. 정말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 또 실시간 방송에서는 여러분들이 그 사건 번호를 주시면 그 사건 번호에 맞게 권리 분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상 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